내 이름이 입술 끝까지 올라왔다가 사라진다면 그 순간 어떤 기분이 들까요? 호칭을 부르려다 멈칫하는 눈빛, 가스불을 껐는지 머리를 스치는 불안, 엘리베이터 앞에서 집 비밀번호가 하얗게 지워진 공허함. 오늘 이 영상을 넘기면 이 불안은 내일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저는 신경과 전문의 박서현입니다. 오십이 아니라 여든이 되어도 뇌는 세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어떤 문을 먼저 열어야 하는지 아는 사람만이 그 길을 찾습니다. 자, 이제 첫 문을 열겠습니다. 끝까지 따라오지 않으면 내일 아침부터 후회할지 모릅니다. 저는 서른다섯 해가 넘는 시간 동안 기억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들과 매일 마주했습니다. 그 사이 깨달은 사실 한 가지. 기억력 문제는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나이를 핑계로 넘길 때가 가장 위험합니다. 몸 어딘가에서 조용히 시작된 작은 요인이 뇌의 회로를 흐리게 만들고 우리는 늦게야 눈치챕니다. 그러다 어느 날 결정적인 순간이 오죠. 전화번호 네 자리에서 막힙니다. 여기서 그냥 지나치면 다음 장면은 더 아프게 다가옵니다. 부산 영도에서 생선을 손질해 온 김혜수 어르신을 만난 날이 떠오릅니다. 예순여덟, 칼질은 정확한데 주문서를 받으면 두 줄을 잇습니다. 점심에 무엇을 먹었는지 반쯤 비어있고 저녁마다 티비 앞에서 졸다 깹니다. 처음엔 치매일 거라며 손을 떨었지만 검사에서는 알츠하이머 진단 기준에 닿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해수 어르신의 하루를 분해해서 다시 조립했습니다. 밤마다 스마트폰 화면 불빛이 잠을 지원했고 아침엔 단맛이 진한 커피가 혈당을 널뛰게 하게 만들었고 시장일로 몸은 고단한데 뇌는 제대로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이대로 두면 몇 달 후엔 더 굵은 기억이 끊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 세 가지부터 바꿨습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 화면을 껐고 저녁에 따뜻한 물에 발을 담갔고 아침 첫 숟갈은 기름기 좋은 생선과 김치 대신 짠맛을 줄인 채소와 달걀로 시작했습니다. 다음 장면은 어땠을까요? 넉 주 뒤 해수 어르신은 단골 손님 일곱 분의 이름과 취향을 다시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칼끝처럼 선명하진 않아도 흐릿함은 걷혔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길까요? 우리가 자는 동안 뇌는 하루치 정보를 분류하고 저장합니다. 깊은 잠의 한 구간에서 그 작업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잠들기 직전에 푸른 빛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어지럽히면 그 구간에 도달하기 어렵습니다.
해외 연구에서도 저녁 늦게 강한 청색광을 보면 멜라토닌 분비가 늦춰지고 잠의 깊이가 얕아진다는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반대로 일정한 시각에 눕고 일어나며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면 깊은 잠의 문턱을 넘기가 쉬워집니다. 여기서 잠깐, 오늘 밤 단 한 번만 실험해 보십시오. 화면을 끄고 방불을 낮추고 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내일 아침 단어 하나가 더 또렷해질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실험을 건너뛰면 다음 장에서 놓칠 것이 있습니다. 음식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머리로 생각하지만 재료는 위장에서 올라옵니다. 국밥의 뜨거움과 빵의 달콤함은 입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가공된 단맛과 기름은 혈당과 염증 반응을 요동치게 만들고 이 작은 파도가 반복되면 뇌 깊숙한 회로가 피곤해집니다. 반대로 어떤 음식은 신호를 맑게 만듭니다. 호두를 씹을 때 미세한 기름이 혀에 돌고 꽁치나 고등어 같은 생선의 기름은 뇌세포의 막을 부드럽게 합니다. 검붉은 베리류는 마치 녹슨 자리에 기름을 칠하듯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미국 러시 대학 연구팀이 제시한 MIND 식단은 채소와 과일, 견과류, 통곡, 생선, 올리브유 중심의 식단을 차근히 따라간 사람들에서 인지 저하 위험이 낮게 나타났다는 관찰을 보고했습니다. 한국식 밥상에서도 충분히 구현할 수 있습니다. 배추잎과 시금치를 더하고 반찬의 단맛과 소스를 줄이고 밥은 반 공기 덜어내는 대신 생선과 콩을 더하는 방식입니다. 오늘 저녁 단 한 접시가 내일의 단어 하나를 지켜낼 수도 있다면 당신은 무엇부터 바꾸시겠습니까? 이 질문을 아무 대답 없이 지나치면 다음 페이지에서 또 같은 자리에 멈출 것입니다. 운동은 땀의 문제가 아니라 회로의 문제입니다. 팔과 다리가 엇갈리게 움직일 때 좌우 뇌가 서로 손을 잡습니다. 아침 다섯 분. 오른팔과 왼무릎이 차례로 만나고 반대쪽도 리듬을 타며 따라옵니다. 그 다음에는 왼손으로 오른쪽 귓불을, 오른손으로 왼쪽 콧등을 짚었다가 재빨리 바꾸는 동작을 이어가 보십시오. 웃음이 터질 정도로 어색하지만 신경망은 놀랄 만큼 깨어납니다. 여기에 손가락 게임을 더합니다. 엄지와 검지를 맞닿게 했다가 순서를 바꾸어 천천히 또 정확하게. 복잡한 장비가 필요 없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묻습니다. 이게 정말 도움이 되나요?
저는 광주 북구의 한 작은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시는 오미정 선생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일흔둘. 책 제목은 기억나는데 빌려준 사람의 이름이 흘러갔습니다. 오미정 선생님은 매일 아침 다섯 분을 투자했습니다. 석 주쯤 지났을 때 이름과 책 제목이 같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얇은 실이 도톰한 줄이 되는 느낌이었다고 하셨죠. 물론 연구실 환경과 달리 사람마다 편차가 큽니다. 하지만 꾸준한 신체 활동과 리듬감 있는 교차 동작이 주의력과 실행 기능에 긍정적이라는 보고는 세계 여러 그룹에서 반복되어 왔습니다. 이 장면을 여기서 닫으면 다음 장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을 놓칩니다. 뇌는 근육처럼 단련됩니다. 방법만 알면 됩니다. 저는 환자분께 세 가지 기술을 꼭 알려드립니다. 하나는 공간을 활용한 기억법입니다. 익숙한 동선을 떠올리며 정보의 자리를 부여합니다. 현관 신발장에는 첫 번째 할 일, 부엌 창계는 두 번째 약속, 냉장고 위에는 중요한 전화번호. 둘은 감각을 겹치는 훈련입니다. 입으로 소리내고 손끝으로 허공에 써보고 간단한 박자를 붙입니다. 글자와 소리와 리듬이 서로 다치되어 기억을 끌어올립니다. 셋은 간격을 두고 반복하는 전략입니다. 배우고 십 분 뒤에 다시 보고 한 시간 뒤에 다시 한 번, 그 다음 하루 뒤와 일주일 뒤로 시간을 늘려가며 복습합니다. 교육학과 신경과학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이 단순한 원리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쓰는 연결법을 더합니다. 새로운 정보를 이미 아는 지식과 강하게 묶어두는 겁니다. 숫자는 이야기 속 등장인물이 되고 낯선 단어는 친숙한 사물과 결혼합니다. 내 안에 오래된 길과 새로 낸 길이 교차로에서 만나면 기억은 오래 버팁니다. 오늘 밤 이 네 가지 중 하나만 실험해 보십시오. 다음 장에서 당신의 내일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놓치기 쉬운 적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스트레스는 단순한 기분의 파도가 아닙니다. 오래 이어지면 뇌 깊은 곳을 말려버립니다. 여러 연구에서 만성 스트레스가 기억과 연관된 영역의 구조와 기능에 악영향을 준다는 결과가 반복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로 호흡입니다. 긴장을 낮추는 호흡은 누구나 배울 수 있습니다. 코로 천천히 들이쉬고 그 숨을 잠시 머금고 입술을 오므려 길게 내보내는 리듬을 매일 연습하십시오.
둘째로 아주 짧은 마음 챙김 명상입니다. 눈을 감고 오늘 내 몸에서 가장 조용한 곳을 찾아 거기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을 열 분만 확보합니다. 셋째로 자연 속 걷기입니다. 콘크리트 대신 흙길을 열다섯 분만 걸어도 심박과 호흡이 가라앉고 생각의 타래가 풀립니다. 넷째로 사람입니다. 좋은 대화는 약이 되고 고립은 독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웃음. 웃음은 뇌의 경직을 풀어주는 가장 간단한 처방입니다. 오늘 하루에 이 다섯 가지 중 두 가지만 실천해 보십시오. 긴장이 조금 풀리는 순간 뇌는 기억을 옮겨 담을 여유를 찾습니다. 이 문장을 넘어가면 내일도 같은 자리에 묶일 수 있습니다. 이제 하루를 설계해 보겠습니다. 무리하지 않습니다. 아침 햇빛이 들어오면 침대에서 일어나 물 한 컵으로 몸을 깨웁니다. 다섯 분간 교차 동작과 손가락 게임을 합니다. 아침 식탁에는 단맛을 줄이고 달걀과 채소, 생선을 올립니다. 출근길이나 집안일 사이에 열 분을 확보해 오늘 외워야 할 정보를 소리내어 읽고 리듬을 붙입니다. 점심 이후 졸음이 몰려오는 시간에는 바깥으로 나가 십오 분 걸으며 마음과 호흡을 정돈합니다. 오후에 한 차례 호흡 연습으로 긴장을 낮추고 저녁 식탁에서는 튀김과 단맛을 줄이고 채소와 콩, 생선을 올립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화면을 멀리하고 방의 불빛을 낮춰 시계를 천천히 늦춥니다. 잠들기 서른 분 전에는 발목까지 따뜻한 물에 담그며 몸의 문을 닫습니다. 불을 끄기 전 다섯 분만 투자해 오늘 배운 중요한 정보를 내 집안의 장소에 배치합니다. 반복하면 이 하루는 힘들이지 않고 굴러갑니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정말 바뀔까요? 저는 숫자로 약속하지 않습니다. 다만 꾸준함이 만들어낸 장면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울산의 공장 관리 일을 하신 정기수 어르신은 일흔셋에 일을 그만두고 난 뒤로 약속과 장보기 목록에서 자꾸 걸렸습니다. 일기장 첫 장에는 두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오늘은 기억을 되찾는 첫날, 다섯 분만 약속하자. 넉 달이 지났을 때 정기수 어르신은 손주 생일과 장바구니 목록을 종이 없이 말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한 분은 수원에서 작은 반찬 가게를 운영하는 최은자 사장님입니다. 여든을 바라보며 뒤로 물러날까 고민하던 그분은 하루 다섯 분 운동과 식사교정, 호흡 연습을 이어갔습니다. 사장님이 말했습니다. 예전엔 흐릿하던 손님의 이름이 반찬 냄새처럼 먼저 떠오른다고. 이 이야기들이 과장을 위해 만들어졌느냐고요. 아닙니다. 이름과 장소만 바꿔도 비슷한 이야기는 곳곳에 있습니다. 비결은 간단합니다. 욕심내지 않고 한 가지씩 더하는 것. 내일 하나를 더 얻는 것. 그러면 뇌는 자연스레 뒤따라옵니다. 이제 잠시 학술의 창을 열겠습니다. 우리는 경험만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수면과 기억의 관계는 학문적으로도 확립되어 있습니다. 학계에서는 깊은 잠과 꿈을 꾸는 잠의 일부 단계가 새로운 기억을 정리하고 오래 저장하는 데 핵심적이라는 점이 여러 실험에서 확인되어 왔습니다. 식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식물성 식품과 생선, 견과류 중심의 식사 패턴이 인지기능 저하 위험과 관련해 유리한 방향을 보였다는 대규모 관찰 결과가 국제저널에 다수 실려 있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큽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당신의 상황에서 가장 먼저 바꿀 수 있는 한 조각을 찾습니다. 그 조각을 찾는 순간 그림은 달라집니다. 지금 이 문장을 그대로 넘기면 그 조각을 내일도 찾지 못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정리합니다. 첫째로 잠들기 한 시간 전 화면을 끕니다. 조용한 음악을 틀고 조명을 낮추고 발을 따뜻하게 합니다. 둘째로 내일 아침 식탁의 첫 접시를 바꿉니다. 흰 빵과 달달한 음료 대신 달걀과 채소와 생선 혹은 콩을 올립니다. 셋째로 아침 다섯 분 운동을 약속합니다. 교차 동작으로 두 팔과 두 다리를 엇갈리게 움직이고 손가락을 차례로 맞닿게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일주일간 지켜보십시오. 성급히 판단하지 말고 일주일만. 그 다음 주에는 기억 기술 하나를 더하고 세 번째 주에는 낮에 십오 분 걷기를 더합니다. 한 달이 지나면 변화를 측정해 보십시오. 어디에서 덜 막히는지, 어떤 순간이 또렷해졌는지, 당신의 말 속에 어떤 단어가 돌아왔는지. 여기서 의학적 유의사항을 꼭 전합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바탕으로 한 안내이며 개인의 진단이나 처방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당뇨나 고혈압, 심장질환, 우울증 등 만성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식단과 운동, 수면 습관을 바꾸기 전에 담당 의사와 상담해 주십시오. 어지럼증이나 흉통, 심한 불면, 급격한 체중 변화 같은 경고 신호가 있다면 즉시 의료진의 평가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억 문제가 빠르게 악화되거나 일상 기능에 뚜렷한 장애가 생긴 경우에는 전문의의 정밀 평가가 필요합니다. 이제 마지막 장면입니다. 저는 오늘도 진료실 문을 엽니다. 내 이름을 잊어버린 나를 기억하는 분과 뜨거운 라면을 올려두고 불을 껐는지 망설이다 달려나온 분과 처음 만난 손주의 이름을 되뇌는 분이 들어옵니다. 저는 늘 같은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무엇 하나를 바꿀 준비가 되었습니까? 준비가 되었다면 지금 당장 한 가지를 정하십시오. 화면을 끌 것인지, 아침 접시를 바꿀 것인지, 다섯 분의 리듬을 시작할 것인지, 그 한 걸음이 내일의 당신을 바꿉니다. 그리고 내일 두 번째 걸음을 내딛는 순간 어제보다 한 단어가 더 또렷해질 것입니다. 당신의 뇌는 나이가 아니라 방향에 반응합니다. 방향을 고르면 길은 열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경험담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어디에서 막혔고 무엇이 풀렸는지, 당신의 하루에서 어떤 장면이 달라졌는지 공유해 주실수록 같은 어려움에 있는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생활 문화에 꼭 맞는 뇌 건강 정보를 차근차근 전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마십시오. 내일 아침 당신의 머릿속에서 되살아날 한 단어를 떠올리며 여기서 문을 닫겠습니다. 이제 당신의 장면을 이어가십시오.